누구세요? 어머! 어, 부회장님 이 시간에 왜... 아, 일단 들어오세요.
명령하지 마. 밖에서 얘기할 거야.
아, 네, 뭐 그럼.
연애니 결혼이니 했던 소리 진심이었나?
그거 물어보시려고 지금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
갑자기 왜? 뭐 나 몰래 만나는 놈이라도 있었나?
부회장님, 혹시 화나셨어요?
아니, 김비서가 누굴 만나든 말든 알 바 아니야. 내가 왜 화를 내?
그러게요.
묻는 말에 대답이나 해.
몰래 만나는 놈 없는데요.
당연히 그래야지.
네?
뭐?
부회장님 몰래 만날 이유 없고요. 제가 그럴 시간이나 있었나요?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출근하고 퇴근 시간도 일정치 않고 저 부회장님의 호출하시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뛰쳐나가요.
그래서 설득력이 부족해.
부회장님 옆에서 이렇게 일만 하다가는 결혼도 못하고 늙어버릴 것 같다고요.
겨우 그런 이유로.
겨우 그런 이유요? 저 나이 먹고 부회장님께 밉보여서 백수라도 되면 그땐 저 누가 책임져요?
좋아. 평생 근로 보장하지.
그건 더 싫은데요. 지금 저더러 평생 부회장님 옆에서 보필하면서 쓸쓸히 늙어가란 말씀이시잖아요.
그래서 그 결혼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 회사를 관둬야겠다.
네.
그렇게까지 결혼이라는 게 하고 싶다.
네.
그럼 일은 계속해. 나 이영준이 결혼해주지.
너와 나 사이 우리 둘 사이 향기처럼 퍼져.